여기는 제기어 30. 개인 레이더 기지가 바닥났다. 주요 거점을 확보했다. 10초 주겠다. 이동 준비. 레이더 드론 격추. 정찰. 레이더 드론 격추. 정찰 자원을 잃었다. 개인 레이더 준비 완료. 알겠다. 거점을 적이 주요 거점을 장악했다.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레이더 탐지 개시. 오버더 준비 완료.
미친놈.
확보 완료. 주요 거점에서 교전 발생.
아무리 생각해도
주의하라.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아니 너무 사기야.
준비해.
자, 세팅은 이렇습니다. 아우, 총 진짜 못생겼네요. <laughs> 네, 총열 400mm 탄약, 이게 핵심이죠. 할로우 포인트 12발 탄창, 그 다음에 후방 손잡이는 외골격, 그 다음에 조준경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거, 그 다음에 조준 안정 올려주는 고정식 개머리판 딱 이렇게 껴주면은 희대의 개사기총이 딱 이렇게 태어나게 됩니다. 뭘까요? 후방은 뭘까요 대체?
주요 거점을 점령하라. 적이 주요 거점을 장악했다.
왜 다 나간 걸까? 아, 까비.
10초 주겠다. 이동 준비해.
완전 좋죠 진짜. 완전 사기야 이거 딜이.
좋아. 주요 거점이 변경된다. 주요 거점 확보 완료.
이거 이길 수 있을까? 나는 가능하다고 봐.
장전.
미친들 진짜. <laughs> 이걸 사네. <laughs> 이걸 사네.
장전.
적이 주요 거점을 장악했다.
야, 우리 팀들이 들어오기만 했어도 나 이거 버텼다.
10초 주겠다. 이동 준비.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아니, 총이 너무 사기예요 이거 진짜.
좋아, 주요 거점이 변경. 위치 확보 완료. 적이 주요 거점을 장악했다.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와, C4. <clears throat>
10초 주겠다. 이동 준비해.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주요 거점을 점령했다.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이거 그냥 근거리 삭제야, 삭제.
이동해. 다음 위치로 간다. 위치 확보 완료.
상하차 쪽인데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적이 주요 거점을 장악했다.
이게 조금 사거리 멀어지면 조금 약해지는 게 없잖아 있긴 하거든요. 근데도 좋아. 뭐야, 내 총 돌려줘요.
전문가 달성.
아, 여기 안에 있었네.
주요 거점 확보 완료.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딱 전문가 얻었을 때. 에이,
적이 주요 거점을 차지했다.
이건 무슨 스폰일까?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이런 스폰을 주면 안 되지.
이동 준비.
너무 이해가 안 되는 스폰을 주네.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위치 확보 완료. 좋아, 주요 거점이 변경된다.
이거 그냥 거점만 먹는 거에 좀 집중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충분히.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놈들을 쓸어버려.
아, 뒤에도 있었. 얘들아, 우리 팀 뭐 하는 거냐 대체.
적이 주요 거점을 차지했다.
나 지금 혼자 게임하는 것 같아. 팀원이 와서도 지금 뒤에 저렇게 왔는데.
놈들이 많은 수였다. 레이더 드론 출현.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주요 거점을 확보했다.
이동 준비.
또 죽을 뻔했어요.
주요 거점에서 교전. 이동해. 다음 위치로 간다.
아이고, 이거 뚫을라 했는데 안 되는구만. 역시 그냥 반대쪽으로 나갈걸.
주요 거점을 확보했다. 주요 거점에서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그렇지, 잘하네.
상공의 적
오면은 그냥 두 발 컷이야, 두 발 컷. 오면 다 죽어.
우위를 점했다. 계속 압박.
죽을 뻔.
상공의 적 무인 정찰. 이동 준비. 주요 거점에서
대신 두 방 컷을 내려면 헤드나 저걸 때려야 돼요.
주요 거점이 변경된다.
가슴 쪽을 맞춰야 돼.
주요 거점을 확보했다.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상공의 적 레이더 드론 출현. 주요 거점을 잃었다. 주요 거점을 확보했다. 전문가 달성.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적이 주요 거점을 점령했다. 이동 준비.
아, 아깝다.
남았다.
나갈 수 있었는데.
놈들에겐 시간이 없어. 제압. 좋아. 주요 거점이 변경. 주요 거점 확보 완료.
이길 수 있어요. 이거 충분히 이길 수 있어요. 역대급 데미지야 이거. 버프를 어떻게 시킨 거야. 이게 상체 맞추면 데미지가 50이에요, 50. 그래서 이론상 두 대 컷. 아, 아깝다. 왼쪽에 있는 애가 죽였으면 잡는 건데. 이게 단점이 그거죠, 확실히. 너무 없다는 거, 탄창이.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오, 죽는다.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다음 거점으로 이동한다. 10초. 시간이 없다. 이동한다. 전문가 달성.
전문가 먹기 너무 쉽죠?
주요 거점을 확보했다. 당구장의 적발견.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야, 이거 계속 교전해주면 우리가 이겨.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놈들을 쓸어버려. 이동 준비. 적 정밀 공습이다.
아!
적이 주요 거점을
빠손을 껴야겠다 진짜.
다음 위치로 간다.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주요 거점을 확보했다.
그거 안 먹어도 된다 얘들아. 굳이 먹지 마라.
아군 전자탄이 접근한다. 아군 정찰기다. 놈들을 쓸어버려. 상공의 적 레이더 격추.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와, 이걸 승리하네요. <laughs> 처음에 한 명으로 시작해가지고 결국에는 이기네. 아, 그러니까 너무 사기야 이거. 데미지가 말이 안 돼. 아무리 근거리 한정이라고 해도 데미지가 말이 안 돼. 근데 지금 제가 느끼는 거는 일체식 소음기를 끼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게 더 두발 컷 사거리가 더 늘어나는 것 같아요.